네, 안녕하세요. 논준모연구소의 김성하 소장입니다. 어제 드디어 1월 온라인 특강이 모두 완료가 됐죠. 어제 참석하신 분들 늦은 시간까지 조금 스피드 있게 달렸는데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특히 어제 그 다음에 수요일, 월요일 이렇게 월수금 이번 주에 진행했던 이 강의가 구조방정식 모형 특강이어서 이론도 어렵고 실습도 어렵고 굉장히 골치 아픈 그런 분석을 다루는 시간이었는데 이 9시간 동안 그 과정을 무사히 잘 따라와 주셔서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질문을 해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했던 그런 메일들, 카톡들 읽어보면서 야, 저도 너무 보람이 있었고 이제 앞으로의 강의에도 이런 부분들을 반영을 해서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구조방정식 모형 특강도 모든 녹화된 동영상과 자료들을 다 보내드렸으니까 그거를 가지고 복습을 하시고, 중요한 건 처음부터 끝까지 이 동영상을 보면서 내 손으로 한번 실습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이 실습 과정에서 실수하셔도 되고 실패하셔도 됩니다. 그게 큰 자산이 되기 때문이죠. 그런 시행착오를 몇 번만 겪으면 이제 구조방정식 모형도 이 쉬운 프로그램, 제스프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여러분들 손으로 다 해낼 수 있을 겁니다. 어제 강의에서 질문을 주신 내용 중에 에이모스에서 했던 내용하고 제스프에서 했던 내용하고 다르기 때문에 논문에 실었을 경우에 어떤 불합리한, 부당한 그런 조치를 당하지 않을까, 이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그거는 하나의 소프트웨어 도구에 불과할 뿐이다. 심지어는 통계학 자체도 하나의 검증 도구일 뿐이다. 우리가 전자계산기가 뭐 삼성에서 나온 전자계산기를 쓰나 LG에서 나온 전자계산기를 쓰나 1 더하기 1은 2라는 결과는 똑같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 구조방정식 모형 분석으로 논문을 쓰시는 분들은 제스프를 가지고 정말 쉽게, 정말 편리하게, 이론이 좀 어렵지만 그 부분만 극복을 한다면 여러분들 자신의 손으로 구조방정식 모형 분석을 해서 논문을 쓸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이제 2월 특강도 아마 오늘 내일 중으로 공지를 할까 지금 걱정인데 하도록 하겠습니다. 2월 특강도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2월 특강에 대해서 문의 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2월 특강에 대한 공지를 이번 주말에 계획을 세워서 설 연휴도 있고 제 개인적으로는 특강도 많아가지고 뭐 대학원 특강이라든지 기업 특강이 있어가지고 조금 힘들긴 한데 어떻게 쥐어짜서라도 한번 스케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조금 전에 확인했던 이메일 내용 하나가 기억이 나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1월 달에 총 27시간, 9시간짜리 온라인 특강 1, 2, 3 3개를 모두 수강하신 분들이 제법 많아요. 그런 분들이 메일이 와가지고 1월 달 방학을 굉장히 알차게 보냈다, 이런 말씀을 해주실 때 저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사실 1월 달 막 눈 오고 코로나 때문에 집에 갇혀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뭐 드라마 보고 넷플릭스 보고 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이런 시간을 이 온라인 특강을 통해서 실력을 쌓을 수 있는 기회로 삼았다는 거, 정말 1월달 이 추운 겨울을 알차게 보냈다는 거, 정말 저는 축하드리고, 아, 정말 좋은 마인드다, 좋은 시간을 보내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2월이 남았잖아요. 2월, 3월 이런 시간들을, 흘러가는 시간들을 잘 붙잡아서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논문 쓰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자신을 가다듬고 성숙시키는 시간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2월, 3월에도 계속되는 온라인 특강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참여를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